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샌드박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이야기 드리기 전에 이 기사부터 좀 볼 건데, 지난 기사입니다. 5월 현재 그 국내 가상자산 블록체인 업계에 따르면, 자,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증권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주장한 가상자산의 대부분이 지분증명 방식을 적용한 코인으로 밝혀지다. 상대적으로 SEC발 증권성 이슈로부터 자유로운 작업증명 방식의 코인들이 수혜를 입고 있다. 지난달 SEC는 증권법 위반 혐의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기소를 했었고, 자, 기소장에 바이낸스 코인 BNB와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솔라나, 니어 프로토콜, 에이다, 폴리곤, 샌드박스, 엑시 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알고랜드, 코스모스, 파일코인, 코티, 칠리즈, 플로우, 디피니티, 보이저, 대시, 넥소까지 10개 이상의 코인들이 증권법 위반 혐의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현재 리플 패소했나요? 승소했나요? 승소를 했습니다. 그것도 가장 증권성이 높다라는 리플이 승소가 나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머지 코인들 분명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NFT, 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 대장주였죠. 샌드박스 결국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샌드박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현재 자리 굉장히 바닥이다. 그리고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일단 매물벽, 매물 뚫고 있다.
언제부터? 어제부터. 해당 구간 뚫리게 되면 단기, 중기 다 날아갈 수 있다. 특히 단기 골든크로스 나왔다. 그리고 어제 물량 대폭적으로 들어간 이후에 오늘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 조정이 들어왔다. 즉 상승 나올 것이다. 아, 이거 너무 쉽습니다. 자, 그리고 저점을 점진적으로 올려주고 있다. 자, 샌드박스 결국에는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으로 좀 확인이 좀 되고, 자, 4시간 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시간 봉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다. 1파. 자, 2파는 음봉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결국 샌드박스 간다, 안 간다? 간다. 자, 그리고 해당 만약에 샌드박스가 올라갔을 때, 자, 주봉, 그리고 월봉도 좀 볼 텐데, 현재 기준으로는, 주봉 기준으로 매물벽이 굉장히 두텁다. 하지만, 적어도 매물벽 상단까지는 두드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자, 무슨 말이냐면, 샌드박스 진짜 단기적으로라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 3,000원 이상의 매물에 대한 부분들은 꽤 저항대가 두텁다. 하지만 현재 기준 600원대입니다. 600원 기준으로 3,300원만 간다 하더라도 몇 배다? 5배다. 자, 제 관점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해당 구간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주봉 기준으로도 이 매물을 소화한 거기 때문에 이전 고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자, 그러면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5배 갈 수 있는 코인 중 하나가 샌드박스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일단 현재 기준 골든크로스는 나와 주었고, 주봉 기준도 이전 고점을 잘 보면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MACD도 양봉으로 전환됐다. 주봉 기준. 충분히 급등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봉 기준인데요. 월봉 기준으로 지금 현재 데드크로스 나온 이후에 아직은 상승이 안 나왔기 때문에 유지가 되고 있지만 해당 라인 1000원대 정도 되겠습니다. 1000원부터는 정말 급하게 올라가는 코인이 될 것이다. 그 종목이 샌드박스다. 이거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런 코인들 샌드박스처럼 앞으로 좀 날아갈 수 있는 장기 코인뿐만 아니라 오늘 당일에 정말 급등할 만한 코인들, 자, 당일 급등 코인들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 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내가 물린 종목들이 있는데 뭐 샌드박스 포함해서 너무 고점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도 좀 회복할 만한 종목들, 그리고 그 종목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하나부터 10까지 제가 다 가르쳐드리고 무료로 도움드릴 거니까 제 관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